무엇이든지 못한 게 없거든. 내 생각엔 못한 게 없다기야. 운동을 못하나 싸움을 못하나. 그러면 도덕질 잘하, 도덕질을 하면 잘하지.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러지. 날 세다고 지금도 나이 이렇지만 확 하면 답 넘어가. 아니야. 지금도 그렇다고. 철복을 내가 많이 했거든. 응? 씨름을 못해봐나 축구라는 내 못하는 게 없다고. 응? 그게 세상 사람들 뭐 십 년 걸리면 난 삼 개월이면 할 수 있다 보는 거예요. 손도 작잖아, 작잖아. 이거 썩 남자 손이면 이거 쓰리 해도 잘하지. 다. 아니야, 그렇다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견한 사람이 나 아니야. 역사 이래 하나님이 나한테 녹아난 거야. 녹아났기 때문에 그래. 감옥에 다니고 세상에 제일 나쁘다는 손가락질 세계에 제일 말로면서 나 아니야. 오십억 일로가 나 욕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손가락질 했지만은 그 손가락질은 이것을 하나님이 제일 더 붙들고 있다. 응? 두고 봐라. 요걸, 요걸 먹으면 먹으면, 요걸 먹으면서 좀 막 하는 거야. 점점 올라온다고. 탕감복귀. 왜 올라가요? 뭐라고? 탕감복귀해서. 자, 이제 그만하면 할 거야. 자. 오늘 제목이 뭔가? 부부. 천국 보고 싶고 이 우주 보고 싶다 하는 생각하지 말고 사랑스러운 두 부부를 보면 다 보는 거야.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천국이 또 따로 것이 아니야. 사랑하는 부부들을 확대시킨 거야. 존재 세계의 그 모든 형태가 모든 형태가 되는 게 무엇을 본따서 이 사랑할 수 있는 부부를 본따서 만든 거야. 하나의 모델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부가 둘이 사랑하는 부부가 갈 때는 박수해야 돼. 그런 사회 됐어요? 도적놈 같은 이 남자는 그거 언제 낚아챌 거. 하늘과 하늘 땅 같이 하나님과 하나님 그 가운데 들어가 있어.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그 가운데 들어가 있어. 조상의 어머니 아버지가 그 가운데 들어가 있다고. 그 피살을 통해서 우리 조상이 피살이 전부 다 사백억째 되는 이 세포 가운데 천천만 우리의 조상의 피가 전부 다 섞어져 있던 거죠. 하나의 주식회사야. 역대의 조상들이 들어가 있고 하나님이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숭고한 존재를 거룩한 존재, 지극히 거룩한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도 모르고 말이야. 아이고, 나, 남자가 말이야. 미인 같은 여자 얻었으면 말이야. 아, 어? 당신은 해피하다, 해피하다. 어? 이 미국 애들은 you are happy 하고서 아주 말이야. 해피가 뭐야? 뭐, 뭐 해피야? 뭐 행복이야? 어? 행복. 여러분, 행복은 흙터 아래 양양이야. 아이고, 지구덩이를 지고 가는 양의 생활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뭐, 뭐, 지구덩이를 지고, 어, 어, 사는 그런 양이 얼마나 비참해. 사랑해. 사랑을 중심 삼고 지구덩이를 지고 가는 그런 사람은 행복하다. 그걸 행, 그 행복하다는 말을 어떻게 만들어놔? 그렇잖아? 행복, 행치, 땅, 땅이 이게 뭐야? 양이야, 이지? 예? 하나, 하나, 둘 했나? 예? 양양. 양 같은 거야. 여러분, 뭐, 어떻게 살고 싶소? 간단해요. 어떻게 살고 싶소? 눈이 빠지도록 보고 싶고, 코가 막히도록 냄새 맡고 싶고, 귀가 터지도록 듣고 싶고, 아이고, 손이 이 뻗도록, 뻗, 뻗도록 만지고 싶고. 그런 것이 세상에 뭐 있어? 돈, 돈. 아, 지식, 지식. 뭐야? 권력, 권력. 사랑이야. 사랑은 주면 줄수록 더 주고 싶은 거야. 응? 또 놔주면 놔줄수록, 놔주게 될 때는 근한 그대로 한끈을 완전히 해방해주는 거야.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 사랑에서. 그래서 여러분 두 눈이 초점이 맞아야 되지요. 이것도 코도 이거 초점 맞아야지 찌기찌기하지. 귀도 초점 맞아야 여기 전부 다 잘 들리지. 예? 예? 여기 저, 저 지평 수평선으로 인간이 이걸 초점을 삼방기관 이거 전부 다 균형처럼 맞아야 이게 어지럽지 않더라. 전부 다 초점상에 사는 사람이야. 그것이 통합적인 초점이 무엇이냐? 눈 초점, 귀 초점, 코 초점, 아니, 입 초점, 그게 뭐, 뭐, 촉각이야. 촉각, 촉, 촉각은, 촉각 뭐라가? 촉, 촉각 초점? 하여튼 다 안다고 말하자. 다 알았지요? 그 모든 초점 뿌리가 뭐냐, 이게. 초점을 만들 수 있는 뿌리를, 뿌리가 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그건 뭐냐, 이게. 사랑 외에는 없어.